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갱년기에 발생하는 안면 홍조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갱년기는 여성들에게 50세 전후로 호르몬의 부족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증상인데, 갱년기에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증상은 불규칙한 생리이며, 또 여성 호르몬의 결핍으로 인하여 여성 중 50%는 안면 홍조, 빈맥, 발한과 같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갱년기나 갱년기가 한참 지났는데도 얼굴이 붉어지는 홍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 갱년기로 인하여 발생한 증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갱년기에 발생하는 홍조 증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갱년기에는 수시로 열 자극이 발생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누구에게나 홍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누구에게나 호르몬 부족으로 인하여 홍조가 발생한다면 홍조 증상은 갱년기 증상으로 인하여 발생한 증상으로 진단할 수 있지만, 갱년기를 겪고 있는 모든 여성들에게 발생하는 증상이 아니고 일부 여성들에게만 홍조가 발생하기 때문에 홍조 증상이 갱년기로 인하여 발생한 증상으로 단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갱년기로 인하여 몸에서 열이 수시로 발생하여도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여기서 체온 조절 작용이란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는 작용을 말하는데, 수시로 발생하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부 내측에 열이 머물러 있지 않아서 열이 수시로 올라와도 얼굴이 빨개지는 홍조 증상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으면 수시로 발생하는 열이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무르게 되고, 또 머물러 있는 열은 피부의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얼굴이 붉어지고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화끈거리는 열감이 발생합니다. 갱년기 홍조는 호르몬이 감소하여 발생하는 증상으로 원인을 진단하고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약물을 복용하거나 건강보조식품을 구매하여 섭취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방법으로는 갱년기 홍조 증상을 개선하거나 근본적으로 치료하기는 어렵습니다. 시중에 갱년기 홍조 증상을 치료해준다는 건강보조식품이 많이 나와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런 식품을 섭취한다고 하여 갱년기 홍조 증상이 근본적으로 치료된다는 것은 저는 좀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갱년기 홍조 증상은 호르몬과는 무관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이죠. 갱년기 홍조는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발생하는 증상이어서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시로 발생하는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도록 해주면 갱년기로 인하여 열이 수시로 발생하여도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홍조 증상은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갱년기가 되기 전까지 홍조 증상을 겪지 않은 분들은 홍조 증상이 갑자기 발생하면 갱년기로 인하여 나타난 증상으로 당연히 생각하시는데, 본인의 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또 건강하다면 홍조 증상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갱년기 홍조 증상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갱년기 전까지는 갱년기에 수시로 발생하는 열 자극이 없었기 때문에 본인의 피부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을 모르고 지내게 되지만, 갱년기로 인하여 수시로 열이 올라오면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는 경우에는 홍조 증상은 나타나지 않지만 피부 기능이 떨어져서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못하는 경우에 홍조 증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치료 방법은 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하면 됩니다. 저는 체질과 증상을 보고 1대1 한약 처방을 하여 한약만 복용하는 방법으로 치료해 드리고 있습니다. 갱년기 홍조 증상은 피부 기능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증상이니까 치료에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갱년기 홍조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제 설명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